첫 바퀴의 베스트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레이디 클래스에서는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1위는 22번의 이하윤 선수, 2위는 91번의 이경미 선수, 3위는 29번의 이화선 선수, 4위는 77번의 이지영 선수, 5위는 88번의 권미진 선수, 6위는 87번의 서다희 선수의 순입니다.
페이지 좋아요 해주시면 저희가 선물 드려요.
슈퍼 JCW 클래스
페이지 좋아요, 유튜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요.
90번 유준상 선수,
해주십니다.
2위는 99번 조한철 선수, 3위는 1번 한상미 선수, 4위는 7번의 엄정욱 선수, 5위는 34번 최강수 선수, 6위는 4번의 홍준혁 선수, 7위는 11번의 정강석 선수가 순위를 기록했고요. 8위는 55번의 강상원 선수가, 9위는 11번 3번 한종석 선수, 10위는 12번의 69번 최재호 선수, 11위 17번의 김희 선수. 슈퍼 S클래스 1위는 37번의 김경승 선수, 2위는 89번의 김현 선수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페이스북에 CJ 로드스 킥스 페이지 좋아요, 유튜버 CJ
자, 이렇게 미니 챌린지 코리아 오늘 첫 번째 1라운드 결승전이었고요. 이제 잠시 후 시상식을 통해서 오늘 어떤 선수들이 오늘 첫 번째 트로피 포디움의 주인공이 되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바로
자, 그리고 오늘 시상식 끝난 이후에는요, 이제 관람객 여러분들께서 직접 즐기실 수 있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택시타임과 달려요 버스가 11시 40분부터 진행될 예정이고, grid walk 이벤트는 12시 30분, 11시 55분부터 grid walk 이벤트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오늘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2라운드 결승전 BMW M클래스는 1시부터, GT클래스는 2시부터, AS 6000 클래스는 3시 10분부터, 메디카컵 아시아 결승전은 4시 25분부터 진행되겠습니다. 자, 미니 챌린지 라이드 2전 결과입니다. 자, 결국 1번 이하윤 선수가 2분 41초 149 기록하면서 첫 번째 경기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여러분 기다리시게 제가 막바지로 가져왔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랩에서 베스트 랩 기록을 만들어낸 91번 이경미 선수가 2위를 차지하면서 레이디 클래스도 함께 경기가 됐습니다.
이벤트,
이제 첫 번째로 글라디에이터 미니 챌린지 코리아 2라운드의 경기는요, 다음 달 6월 16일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자, 아울러 이제 grid walk 이벤트.
네, 그렇죠, 반대로. 네, 티셔츠 입고 계신 민트색 티셔츠 입고 계신 아버님께 선물 바로 증정해드릴게요.
네, 조금 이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계세요. 서주시는 동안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저희 CJ 로지스틱스 페이스북 좋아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VR 체험전 버추얼 챔피언십은 약 2분에서 3분 정도 소요되고요. 8명씩 순서대로 입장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잠시 제 이정호 선수의 마이크를 좀 드릴게요. 자, 아무래도 기사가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더라고요.
네. 네.
네, 사실 지난번에 예선전이 조금 아쉬워서 결승전 진행을 그랬는데 만약에 그리드가 괜찮았다면 사실 첫 경기에 좋은 성적을 좀 기대해도 될 만한 성적이었어요. 경기 너무 좋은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옥스 우리 여유로운 인터뷰 반면에 정말 정열적인 또 레이스를 선보여 주실 것 같은 두 명의 드라이버 만나봤습니다. 자, 이제는
차량에 대한 트러블이 좀 있어서 예선에 출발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결승에서도 사실 문제가 있어서 피트 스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좀 침착하게 이정후 선수가 경기 운영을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따라와 줬고, 토대로 해서 이번 라운드에는 그리드에서 출발하다 보니까 또 나란히 서 있거든요. 그래서 나란히 출발해서 좀 침착하게 경기 운영하다 보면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정호 선수가 말씀하신 대로 길을 좀 터주실 계획이신가요?
당연히 경쟁도 하지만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랩 타임이라든가 이런 거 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좀 실시간으로 체크를 잘해서 당연히 teammate로서 이정후 선수가 페이스가 좋다라고 하면.
네.